에너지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쓸 것이냐, 이것이 앞으로 대한민국의 산업 경쟁력을 결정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에이아이라든가 반도체라든가 이 첨단 전략 산업들의 경쟁력이 결국에는 에너지의 효율성과 이동성 여부에 달려있기 때문에 특히 이 저장장치 이에스에스를 잘 발전시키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서 이 포럼을 어, 마련을 했습니다. 잠깐 우리가 주춤하고 투자가 부실하고 그렇게 된 사이에 중국이 지금 세계 최고를 구가하고 있고 어, 우리가 많은 면에서 힘들게 경쟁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어떻게 하면 그 경쟁력을 다시 회복하고 우리가 중국을 비롯해서 세계 경쟁 속에서 이것을 살아나가고 트럼프 시대에 이런 것들이 이제 좀 걱정이 되죠. 하지만 큰 틀에서 이 방향으로 어차피 전 세계가 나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앞으로 대한민국이 생존 경쟁 속에서 살아나갈 수 있도록 다 같이 힘을 합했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